깔끔한 스타일의 플리츠 스커트 소개시켜 드릴게요. 살짝 A라인으로 퍼지면서요, 그렇게 달라붙지 않아요. 그래서 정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. 그 전에 저희 스커트 H라인 스커트는 조금 이렇게 골격이 드러난다 보면은 얘는 여기서부터 살짝 퍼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핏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. 어, 양쪽으로 살짝 트임 들어가 있어요. 트임 살짝 양쪽으로 들어가 있지만 과하지 않게 들어가 있다는 거, 이렇게 살짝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. 전체적으로 핏 너무나 예쁘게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. 이런 식으로 저는 위에다가 저희 플리츠 살짝 여기가 퍼프 소매로 나와 있는 기본 스타일의 티랑 같이 착용하였습니다. 이렇게 입으면은 정말 깔끔하고 단아한 느낌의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입을 수 있, 있습니다. 아이보리 색상입니다. 하늘 색상입니다. 제가 하늘 색상을 위에다가 저희, 어, 신상으로 나와 있는 긴팔로 나와 있는 그냥 가디건, 그냥 하나 툭 걸치는 스타일의 가디건이랑 같이 걸쳐봤고요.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으로 조금 밝은 빛이기 때문에 위에는 조금 더 진한 계통으로 같이 착용해봤습니다. 이렇게 하늘 색상입니다. 검정입니다. 검정색 A라인 스커트는 그냥 깔끔하고 정말 편안한 핏으로 입을 수 있는, 어디든 걸치기에는 너무나 좋고요. 저는 위에다 저희 플리츠 티 살짝 카라가, 앞에는 카라가 있지만 뒤에는 그냥 라운드로 되어 있으면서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꽈배기 패턴의 티 같이 착용했습니다. 입니다. 제가 위에는 살짝 이렇게 카라가 달려 있으면서 그냥 판초 느낌의, 그냥 여기에 단추가 있어서요. 어, 팔을 그냥 뚝 끼는 판초 느낌의 자켓이랑 같이 착용하였습니다. 소라 색상입니다. 소라 색상을 위에 깔끔한 스타일의 퍼프 소매에 티랑 같이 착용했을 때의 느낌입니다. 어, 상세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이중주름으로 되어 있고요. 제가 입고 있는 퍼프 소매의 티도 이중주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같이 입으면은 플리츠 결이 같기 때문에 더 깔끔해 보이면서, 어, 예쁘게 단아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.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거는 핑크 색상입니다. 어, 지금 핑크 색상 전체적으로 길이감 지금 팔십칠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그냥 깔끔하게 입는 스타일의 플리츠 치마, A라인으로 살짝 퍼지면서 너무 붙지 않기 때문에 단아하면서도 편안하게 착용감이 좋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. 어, 색상 네 가지 보여드렸습니다. 어, 밴딩 너무나 편안하게 되어 있어서요. 오부터 칠십 반이나 팔십팔까지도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 스타일의 치마입니다.